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숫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숫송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숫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숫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곧 성소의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또 그 속죄 제물이 된 숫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떼어낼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되 화목제 제물의 소액에서 떼어냄같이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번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그 숫송아지의 가죽과 그 모든 고기와 그것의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과 똥 곧 그 송아지의 전체를 진영 바깥 재버리는 곳인 정결한 곳으로 가져다가 불로 나무 위에서 사르되 곧 재버리는 곳에서 불사를지니라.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숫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그것을 회막 앞으로 끌어다가 회중의 장로들이 여호와 앞에서 그 숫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숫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또 그 피로 회막 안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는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그것의 기름은 다 떼어 제단 위에서 불사르되 그 송아지를 속죄제의 숫송아지에게 한 것 같이 할지며 제사장이 그것으로 회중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라. 그는 그 숫송아지를 진영 밖으로 가져다가 첫 번 숫송아지를 사름같이 불사를지니 이는 회중의 속죄의 제니라.
할렐루야. 새로운 달, 새로운 큐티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에 레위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 레위기는 많은 사람들이 참 어려운 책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 또한 그렇습니다. 제가 성경을 읽을 때에도 레위기는 정말 읽기가 어렵고 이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을 맡은 자로서 레위기의 이야기가 조금은 더 쉽게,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에도 적용하고 또 시대와 공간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곁에서 살아 움직이도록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레위기는 출애굽기와 바로 연결돼서 시작됩니다. 출애굽기 40장 34절을 보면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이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첫째 달 초하루, 즉 출애굽한 지 만 1년 1일째 되는 날에 이 성막을 세우게 됩니다. 그렇게 성막이 세워진 이후 여호와의 영광으로 인해 그 누구도 이 회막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거룩하신 분이기에 우리의 죄를 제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 거룩한 영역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출애굽기 40장 35절을 보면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 계속해서 모세는 이 하나님과 대면해서 이야기를 나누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세조차도 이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이 회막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기가 끝나고 바로 레위기가 시작됩니다. 레위기 1장 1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즉 이 레위기의 이야기는 이 성막이 건설되고 그 성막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해 있는데 그 임재 안으로 이 모세를 불러들여서 그 모세에게 전한 이야기가 바로 레위기입니다. 이 레위기의 중심 단어는 바로 거룩함입니다. 거룩은 구별되다로, 이 의미는 도덕적인 요소로 구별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죄로부터 구별됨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하라고 말씀하신 것들을 지켜 행하면 거룩해지게 되고 또 구별된 존재가 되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즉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도 거룩해져야 하는데, 거룩해지기 위해서 나의 힘이나 능력 또 나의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 이와 같은 거룩함을 얻게 되고, 이로 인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죄악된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이를 율법으로 얻게 되었다면 이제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갈라디아서 3장 24절 25절을 보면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즉 믿음이 온 이후로 우리는 율법 아래에 있지 않게 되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레위기는 이처럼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거룩함을 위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지만 그렇게 할 수 없는 우리 인간을 위해 하나님께서 친히 거룩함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시고 또 부정한 상태에서 다시 정결함을 유지하는 방법을 통해 이 부정함이 옮겨가지 않도록 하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이 성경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들어가 보면 오늘 본문은 속죄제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 레위기 1장부터 7장까지는 이 제사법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 제사는 총 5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입니다. 속죄제는 본문 2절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지키라고 한 계명이 있는데 이를 지키지 못했을 때 드리는 제사입니다. 또한 죄로 말미암아 이 제사를 드려야 하는 대상과 또 성막의 오염을 제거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 어떤 죄를 제거할 수 있는지 나와 있는데 본문 2절에 보면 그릇 범하였으되, 이 큐티책 아래에 보시면 도움말이 나와 있는데 의도치 않게 그리고 무심결에 범한 죄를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좀 우리가 살아가면서 짓는 죄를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범하는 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명령을 내리셨는지 그리고 나를 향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를 알면서도 충분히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을 내가 이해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거부하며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죄는 레위기에서도 찾을 수 있는데 레위기 10장 1절부터 2절을 보면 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이 아론의 아들은 이 출애굽기 28장 1절을 보시게 되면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던 사람이 바로 나답과 아비후였습니다. 이들이 하나님 앞에 허락되지 않은 불을 드리면 안 된다는 사실을 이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자신의 편의를 위해서 다른 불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은 이들을 곧바로 불살라 버리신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죄에 대해서 더욱더 민감하게 반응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반항적인 마음으로 내가 죄를 범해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겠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내가 죄를 범하지 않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의도적으로 죄를 범할 때 하나님은 이를 지켜보시지 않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하나님의 거룩을 지키기 위해 우리에게 공의를 드러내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지만 그만큼 죄를 싫어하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반하는 죄를 범하는 것을 멈추지 않는다면 이 고라의 자손이 이 반역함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땅바닥을 갈라지게 하셨고 이 고라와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재물까지도 멸하여 버리신 일이 이 민수기에 나옵니다. 그리고 민수기 16장 35절을 보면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 분향하는 250명을 불살랐더라. 이때도 하나님의 불이 이 반역하는 죄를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살라 버리셨습니다. 이처럼 내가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충분히 인지했음에도 이를 거절하는 죄는 이 마태복음 12장 31절, 32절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유는 하나님의 선하신 의도와 목적을 성취하기 위함입니다. 이를 위해 이 성령의 음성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하나님께 반항하려는 의도가 없이 범죄한 경우입니다. 이는 상황적으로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지만 세상에서 나의 필요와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이 아담의 죄성으로 인한 이 욕구에 따라서 범하는 죄가 있습니다. 단편적인 예로 세상에서 술과 담배를 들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술과 담배를 하지 않아야 되는 것, 우리는 알고 있지만 이 술 마시는 사람과 담배 피는 사람 교회로 들어오는 것을 저는 굉장히 환영하고 있습니다. 이들 동안 교회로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길 소원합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교회에 다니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할수록 일을 하지 않게 바뀌는 모습을 저는 굉장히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단편적으로 교회에 헌금을 한다는 것, 내가 교회를 다니지 않아도 누구나 다 아는 내용들입니다. 하지만 나의 삶의 어려움으로 인해 내가 정말 십일조를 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이 빚을 갚아야 되는 상황에 처했다면 이는 하나님 앞에 반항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알지만 그럼에도 지키지 못할 수도 있는 부분인 것입니다. 우리 실생활에서도 이와 같은 죄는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을 수 있는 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이 일을 기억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럴 만한 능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 오늘 본문에서 나온 그릇 범죄한 경우입니다. 그릇 범죄했다는 것은 이 전혀 죄를 지으려 하지 않았지만 우발적으로 그리고 비고의적으로 범죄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도 대체로 두 가지로 나뉘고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지만 잊어버린 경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른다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는 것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과 이 가까이 해야 하는 이유는 내가 알지 못하는 새에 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떠나 나의 뜻과 의지로 행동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위한다고 생각하며 행동하지만 나의 무지로 인해 정말 하나님을 위한 행동이 아닐 경우에는 나 스스로 계속해서 이 죄를 짓고 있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 이 속죄제를 통해서 나를 깨끗게 할 수 있게 회개할 때 내가 아는 죄 그리고 알지 못하는 죄 모두를 생각나게 하시는 이 성령님의 도우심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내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죄가 내 마음속에 떠오른다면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내 안에 있는 죄를 제거함으로 하나님께 한 발자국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하시는 이 은혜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우리가 읽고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나의 마음판에 기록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3장 3절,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는 여기서 한 가지 권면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말씀을 읽는 것을 넘어서 말씀을 한 구절씩 외우기를 추천합니다. 계속해서 성경을 읽다가 갑자기 나의 마음속에, 나의 가슴속에 이 말씀이 나에게 들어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럼 그것을 노트에 적어서 기록하거나 아니면 작은 수첩에 기록하게 됩니다. 그렇게 매일매일 성경을 보면서 기록하다 보면 이것이 계속 쌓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가 기록한 말씀을 또 매일매일 보다 보면 이 말씀이 외워지게 됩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하다 보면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인도가 필요한 순간이나 내가 무엇을 결정하는 순간, 그리고 나에게 고난이 찾아오는 순간, 세상의 유혹이 나에게 다가오는 순간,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잘 알지 못하는 이 막막하고 답답한 상황에 내가 기억했던, 내가 깨달았던, 내가 외웠던 말씀이 갑자기 내 마음속에, 내 머릿속에 떠오르게 됩니다. 그렇게 떠오르는 말씀에 인도를 받게 되면 나의 마음속은 평안이 찾아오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나의 문제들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한두 번이 아니라 나의 삶의 순간마다 계속될 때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또 성령님의 인도를 경험하게 됩니다. 말씀은 나의 죄를 드러내기도 하지만 세상을 살아가려는 힘과 능력이 되기도 합니다. 이제 결론으로 우리 세 번째 적용 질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의도치 않게 부지중에 저지른 죄를 말씀으로 깨달아 회개한 일이 있습니까?
나의 마음속에 말씀이 새겨져 있고 또 죄를 판단하고 말씀을 통해 상황을 이겨내시며 죄를 범하지 않게 되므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세계비전 공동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내 마음속에 생각나지 않아서 회개하지 못한 죄가 있다면 이 시간 생각나게 하시며 하루빨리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말씀으로 상황을 이겨나갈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